내가 꼴등 같은데?
<laughs> 원래 늦게 내리는 적찰병도 이런 걸 해줘야 돼.
나보다 빠른 애가 있는데.
아,
오, 깜짝이야.
오, 야, 야, 야.
왜 안 죽어?
동중아, 나 총 하나만 주면 안 돼?
잠깐만.
총 에미사야? 아니네.
여기 들어가 보면 스크스 있어.
나 총 하나만
어, 스크스, 어, 야,
오, 야, 어,
총알 좀.
어, 밖에서 본줄.
밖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? 어, 야, 뭐야, 쟤 에이알 있어? 뭐야?
안 봤어.
에반데?
빠세! 뭐야?
네. 오, 기절. 어, 잡자. 오, 나이스.